강신주의 감정수업 9번째 반감. 아픈 상처가 만들어낸 세상에 대한 저주. 아내를, 심지어 자신이 낳은 아이에게 폭력을 행사하는 남자가 있다. 물론 사랑하는 혹은 보호해야 하는 여린 그들에게 폭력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술의 힘을 빌려야만 한다. 어떻게 멀쩡한 정신으로 자신의 가족들에게 폭력을 행사할 수 있다는 말인가. 물론 이런 폭력으로 그는 자신이 받은 스트레스와 분노를 해소하는 데 성공할 것이다. 그렇지만 그 대가로 그의 가족들은 그가 안고 있던 스트레스와 분노를 고스란히 물려받을 수밖에 없다. 대부분의 경우 폭력적인 남자는 술에서 깨어나 아내와 자식 앞에서 눈물을 보이며 연약함을 드러내곤 한다. 내가 미쳤나 봐. 미안해. 잘못했어. 이런 약한 모습 때문에 남은 가족들은 그로부터 벗어나기 힘들고 계속 반복되는 폭력의 희생양이 될 것이다. 차라리 술을 마시든 마시지 않든 연약한 아내와 어린 자식들에게 일관적인 폭력을 행사한다면 오히려 사정은 더 나을 수도 있다. 경제적 능력이 없어서 폭력적인 사람을 떠날 수 없다는 것은 불행한 일이지만 아내와 자식들은 폭력을 행사하는 그 남자를 정말로 제대로 미워할 수는 있으니까 말이다. 가족폭력의 메커니즘은 자식들에게 치명적인 트라우마, 평생 동안 해소하기 불가능한 깊은 상처를 남기게 된다. 특히 딸인 경우에는 그 트라우마가 더 심각한 흔적을 남기기 마련이다. 폭력적인 아버지의 두 얼굴이 중요하다. 술에 취해 마치 자신을 벌레라도 되는 것처럼 함부로 대했던 아버지와 술에 깨서 자책하는 가련한 아버지. 전자가 악마라면 후자는 천사로 각인된다. 바로 이것이 딸에게는 아무리 성숙했을지라도 집요하게 따라다니는 트라우마의 실체다. 자신을 아끼는 천사라고 받아들여도 악마가 따라오니 그녀에게 어떻게 제대로 된 애인이 생길 수 있겠는가. 그녀에게 천사와 같은 애인은 항상 악마와 같은 폭력성을 아우라로 숨기고 있을 테니까 말이다. 어쩌면 그런 악마성 때문에 애인의 보잘것없는 친절이 천사처럼 보였던 것일 수도 있다. 그래서일까? 폭력적인 아버지를 유년 시절에 겪었던 모든 딸들은 제대로 된 연애나 행복한 결혼 생활에 성공하기 어려운 법이다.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는 떨쳐내기 힘든 유령처럼 혹은 자신이 죽어야 끝나는 환각처럼 우리를 끈질기게 따라다닌다.
마침내 우리가 죽어야 트라우마와 그 영향력은 비로소 안식에 들게 될 것이다. 도리시 레싱의 소설 풀잎은 노래한다가 서럽게 읽히는 것도 이런 이유에서다. 남아프리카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이 소설을 통해 작가는 불우한 유년 시절을 보낸 메리라는 여인이 어떻게 사랑에 실패하고 또 어떻게 파괴되어 가는지 서글프게 묘사하고 있으니까. 메리의 아버지는 아무리 하찮은 말단 관직의 관리라 할지라도 선생님이라고 부르면서 깍듯이 받들어 모셨고 자기보다 낮은 신분의 흑인 원주민들에게는 고래고래 고함을 질러댔다. 자신은 기관차에서 펌프질하는 신분이면서도 말이다. 주목해야 할 것은 메리의 아버지가 가족들에게 가한 폭력은 가장으로서의 무기력과 가난에서 비롯되었다는 점이다. 가난 때문인지 아니면 피해의식 때문인지 메리의 아버지는 강자에게는 한없이 비굴하고 약자에게는 한없이 폭력적인 사람이었다. 이 두 가지 측면은 나약하고 소시민적인 사람에게서 흔히 볼 수 있는 특징이다. 강자에게 당하는 억압을 눌러두었다가 약자에게 해소하는 정신적 메커니즘이 바로 나약한 인간의 특징이니까 말이다. 자전적 경험을 토대로 쓴 소설이기에 작가는 아버지의 폭력성보다는 아버지의 소시민성을 강조하고 있다. 그렇지만 이것은 이제 지적으로 상황을 분석하게 된 지성인의 사후적 해석일 뿐이다. 소시민적인 아버지가 어떻게 메리나 그녀의 어머니에게 폭력적이지 않을 수 있었겠는가. 그에게는 약한 아내와 딸은 함부로 대해도 되는 존재로 느껴졌을 테니까 말이다. 그나마 다행스러웠던 점은 아버지의 폭력이 물리적이지는 않았다는 것 정도였다. 메리가 10대 후반에 가족을 떠나서 홀로 도시 생활을 시작하게 된 것도 아버지의 무기력과 소시민성이 싫어져서였고 자신도 어머니처럼 그런 아버지의 무기력과 가난에 순응하는 삶을 살까봐 두려워서였다. 이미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서조차 사랑받지 못하고 자란 그녀가 선택한 것은 타짜, 속기, 그리고 부귀에 집중하는 삶이었다. 결혼은 언강생심이었다. 메리는 부모의 결혼 생활을 통해 이미 가정을 꾸린다는 것에 대한 환멸을 느끼고 있었기 때문이다. 아버지와 어머니와 관련된 자신의 상처를 완전히 극복하지 못한다면 결혼해서도 그녀는 행복할 리 없다. 그런데 주변 사람들은 30살이 넘도록 애인 하나 없는 노처녀 메리에게 앞에서는 친절했지만 뒤에서는 험담을 하기 시작했다. 이런 헐뜯는 말들에 더 이상 상처받지 않기 위해 메리는 변변찮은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리처드와 결혼하여 그의 농장의 안주인으로 들어간다. 애정 결핍을 겪고 있었기에 메리는 남의 험담을 견디지 못하고 너무나 성급하게 결혼을 결정한 것이다.
리처드는 자신이 지금까지 살아온 이야기를 계속해서 들려주었다. 그리고 이야기를 듣는 동안 메리는 자신이 보기에는 가슴 아프고 쓰라리게 여겨지는 경험들을 리처드 Bony는 고난을 딛고 일어선 성공담처럼 스스럼없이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며 자신이 지금 앉아있는 곳은 이 집이 아니고 자신이 함께 있는 사람은 남편이 아니라는 생각이 서서히 들기 시작했다. 메리는 자신이 옛날로 돌아가서 어머니와 함께 앉아있으며 어머니가 살림을 꾸려나가기 위해 발버둥 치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 것만 같았다. 그러다가 마침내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서 자리를 박차고 일어섰다. 메리의 아버지가 마치 무덤 속에서 농간이라도 부려 지금 자기 딸이 옛날 그녀의 어머니처럼 비참한 생활을 하도록 손을 쓰고 있는 것과도 같은 생각이 불현듯 뇌리를 스치고 지나갔기 때문이다. 비극은 마침내 시작된 것이다. 농장에 도착한 메리는 암울한 현실을 직감했다. 메리에게 리처드는 제2의 아버지였고 자신은 제2의 어머니로서 삶을 시작하게 되었다는 어두운 비전을 말이다. 농장 생활이 시작되자마자 메리가 리처드에게 반감을 갖게 된 것은 자연스러운 귀결이었다. 리처드의 나약함과 소시민성이 언젠가 자신의 삶에 견디기 힘든 삶의 무게와 우울함을 가져다 주리라는 것을 예감했기 때문이다. 어쩌면 메리가 결혼 전에 리처드를 매력적인 사람으로 본 것은 그의 소시민성을 친절로 해석했기 때문인지도 모른다. 그런데 이제 메리는 그것이 단지 자신의 삶을 궁핍하고 무겁게 만드는 그의 나약하고 우유부단한 성격의 다른 측면이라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었다. 아버지가 남겨준 삶의 칙칙함을 피하려고 홀로 생활하다가 끝내는 아버지와 같은 사람, 자신을 엄청난 삶의 무게로 짓누르게 될 제2의 아버지를 만나게 된 것이다. 그러니 어떻게 리처드에게 반감이 없을 수 있겠는가? 반감이란 우연적으로 슬픔의 원인인 어떤 사물의 관념을 동반하는 슬픔이다. 스피노자의 정의에서 우연적이라는 말에 주목해야 한다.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 슬픔을 느낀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미워하게 된다. 그 사람은 나의 삶을 우울하고 무겁게 만들기 때문이다. 이 경우 내가 느끼는 슬픔과 미움은 필연적인 것이다. 분명 나와 있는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나오는 직접적인 슬픔과 미움이니 말이다. 반면 어떤 사람을 보았을 때 과거에 미워했던 다른 사람이 떠올라서 슬픈 감정이 들 수도 있다. 이런 경우가 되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지금 보고 있는 그 사람을 미워하게 된다. 그렇지만 이 미움은 필연적이지 않고 우연적인 것이다. 바로 이것이 반감이라는 감정이다.
지금 메리는 리처드를 보며 자신이 미워했던 아버지가 떠오른다. 그러니까 메리는 리처드를 미워했던 것, 이제 정확히 말하면 리처드에게 반감을 가지게 된 것이다. 반감은 반감을 낳는 법. 마침내 반감은 메리와 리처드의 삶을 서서히 파괴할 뿐만 아니라 농장에서 일하던 흑인 원주민들에게도 미치게 된다. 그중 한 사람인 모세가 메리를 죽이게 되는 것도 흑사병처럼 퍼져나간 반감의 작용이었다. 너무나 섬뜩한 일 아닌가. 메리를 죽여 그녀를 트라우마와 반감으로부터 해방시킨 역할을 한 흑인 하인의 이름이 가나안 땅을 약속했던 모세라는 사실이.